김정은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곳입니다.
계엄을 위한 명분으로 북한의 군사적 대응을 끌어내기 위해 김정은을 상징하는 장소를 골랐단 겁니다. 평양 시내를 하늘에서 내려본 모습입니다. 노동당 청사와 외무성이 몰려있는 북한 권력의 심장부에 십오 호 관저가 보입니다. 김정은의 여러 숙소 중 추정되는 한 곳입니다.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은 실제 드론사령부에 근무 중인 간부들에게 제보를 받았다며 윤석열 정부 당시 군에서 보낸 무인기 도발 목표 지점이 십오 호 관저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십오 관저는 김정은의 생모가 거주했던 숙소이자 김정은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곳입니다.
계엄을 위한 명분으로 북한의 군사적 대응을 끌어내기 위해 김정은을 상징하는 장소를 골랐단 겁니다. 김 최고위원은 우리 군이 지난해 말 최소 세 차례 무인기를 날려보냈는데 시월 삼일 일 차로 보낸 두 대, 시월 팔일 이 차로 보낸 넉 대가 이곳을 겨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평양까지 들어가서 전단을 뿌리게 할 정도의 대담한 작전을 하려면은 대통령의 결심 없이는 할 수 없는 작전이다.
이어서 지난해 십일월 십삼일은 삼 차 작전으로 무인기 한 대를 북한 군부대가 밀집한 남포 일대로 보냈다고 했습니다. 군은 평양 무인기 도발 의혹과 관련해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